오늘 이 오후 시간에 봉독해드린 히브리서 십이 장 말씀으로 예수를 바라보자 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따라 하겠습니다. 예수를 바라보자. 하나님의 언약을 믿고 살았던 분들을 성경은 믿음의 증인 이렇게 부릅니다. 오늘 은퇴하시는 집사님, 은퇴하시는 권사님 두 분, 믿음의 증인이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히브리서 십이 장 일 절, 일 절은 이렇게 우리에게 일러줍니다. 시작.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다. 잘 믿었는지, 바르게 믿었는지. 요사이는 우리나라의 프로 야구, 프로 축구, 프로 농구, 프로 배구까지 생겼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관중이 없을 땐 프로 선수들이 힘이 잘 나지 않는다는 말을 듣습니다. 관중들이 많고 정말 자기를 지켜보면서 박수를 보내고 환호를 보내면 안 될 법한데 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증인들이 참 중요합니다. 오늘 은퇴하시는 분들, 그동안의 신앙생활을 어떻게 하셨는지 주변에 증인들이 있다. 우리 성도 모두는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믿음의 장이라고 불리우는 히브리서 십일 장은 주로 인물로 구성이 된 장입니다. 어떤 인물부터 시작을 합니까? 창세기에서부터 시작을 합니다. 오늘 우리들의 믿음이 현실만을 보는 그런 단편적인 상태에서 때로는 창세로 거슬러 올라가서 봐야 합니다. 믿음의 선진들은 하나님의 정의 그리고 죄가 혼합된 이런 세상에 살면서 뭘 지켰느냐? 믿음을 지켰다.
증인들이 이렇게 증언해 줍니다. 아벨의 믿음과 아벨의 예배가 하나님께 열납됐다. 히브리서 십일 장 사 절 같이 시작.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 하시는 증거를 얻었으니 하나님이 그 예물에 대하여 증언하심이라. 그가 죽었으나 그 믿음으로써 지금도 말하느니라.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과 다른 제사를 드렸다. 더 나은 제사를 드렸다. 이 제사가 어떤 제사냐? 하나님이 받으시는 제사다. 창세기 사 장 사 절 말씀에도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더니, 따라해 보실까요? 여호와께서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은 어떻게 하셨어요?
여호와께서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다. 여기에 믿음이 있고 피 흘림 제물과 귀한 것, 첫 새끼, 예물이 있었습니다. 두 가지입니다. 첫째, 그의 믿음을 열납하셨어요. 아벨의 믿음을 받으셨어요. 둘째, 믿음의 사람이 믿음으로 드린, 믿음의 사람이 믿음으로 드린 뭡니까? 제물. 믿음을 받으시고 믿음으로 드린 믿음의 제물을 하나님이 받으신 거예요. 열납하셨다고 했습니다. 아브라함은 고향을 떠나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가나안 땅으로 이주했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믿음의 장에서 이렇게 일러줍니다. 예배하는 자는 어떻게 예배해야 되느냐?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를 드리되 기도와 찬양과 예물이 그렇게 드려져야 하며 말씀에 순종해서 아멘 해야 한다는 말입니다.
순종하여 행하는 일, 순종하여 가는 그곳에 평탄이 있고 형통이 있으며 하늘의 보고를 여시고 베풀어 주신 은혜와 축복이 임한다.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신앙생활을 어떻게 해야 되느냐? 예수님을 바라보자. 다 같이 시작.
예수님을 바라보자.
예수님을 바라보는 신앙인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이 어떻게 신앙을 지키고 믿음을 지키며 교회를 지켰느냐? 바로 여기에 답이 있습니다. 여러분, 믿음을 어떻게 지켜야 돼요? 신앙을 어떻게 지킬 수 있습니까? 내 힘으로? 내 방법으로? 혼란이 옵니다. 문제가 생겨요. 개인에게도 문제가 옵니다. 교회도 문제가 와요. 항상 문제가 찾아온다니까. 초대교회도 문제가 얼마나 많았습니까? 어떻게 문제를 해결했어요? 방법은 한 가지입니다. 따라하십시다. 예수를, 예수를 바라보자. 예수님이 기준이 돼서 예수님을 바라보면 안 흔들립니다. 안 흔들려. 흔들릴 리가 없어요. 예수님도 수난 받으셨다, 고난 받으셨다, 침뱉음까지 당했어요. 가시 면류관까지 쓰셨어요. 우리 예수님이 그 고난 그 십자가 너머에 고난 없이 부활의 영광이 없다. 교회의 신앙생활하는 성도들은 기준이 분명합니다. 따라하십시다. 예수님을 바라보자. 이제 우리 성도들 중에 처음 신앙생활할 때 인도하시는 분이 있잖아요. 인도하시는 분 따라하면 되는 줄 알고 인도하시는 분 가만히 보니까 주일 또 빼먹어. 그러면 그분도 분명히 주일 빼먹는 신앙인이 됩니다. 인도하신 분이 헐값을 얘기 자꾸 해. 값진 얘기를 안 하고 헐값을 얘기해. 그러면 인도받은 분도 비슷하게 닮아가요. 왜 그렇습니까? 사람 보고 믿기 때문에 그래요. 오늘 우리 성도들은 예수님 바라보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환난과 핍박만 아니라 정말 어디까지 갔느냐? 죽음까지 갔어요. 순교까지 갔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신 것은 대속의 죽음으로 죄인을 구원하시기 위해 죽어주셨습니다. 때로는 가정에도요, 내 한 사람 죽으면 되지 이러고 내가 희생해버리면 그 가정이 평화롭습니다. 문제가 다 덮여요. 교회도 마찬가지. 지상교회는 여러분, 우리 교회는 은혜롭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그런 교회도 들여다보세요. 문제 있는지 없는지. 문제 없는 교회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 교회는 은혜롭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이런 교회 성도들은 은혜로운 것만 바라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어떤 분은 아, 우리 교회는 문제투성입니다. 그 교회 들여다보세요. 들여다보면 은혜로운 분위기 많이 있습니다. 은혜로운 영향이 많이 있어요. 그런데 우리 교회는 문제가 많습니다 하는 그 사람은 문제만 쳐다보기 때문에 문제밖에 안 보이는 거예요. 이 지상교회는요, 유한한 교회입니다. 그래서 지상교회를 다른 말로 전투적 교회다. 전투적 교회다. 지상교회는 늘 싸우는 교회다는 말이에요. 이게 무슨 말입니까? 성도와 성도가 싸운다? 뭐 장로가 싸운다? 목사가 싸움막질한다? 이 말이 아니고 사탄이 주님 피 흘려 세우신 교회를 부흥되고 문제 없는 걸 그냥 두고 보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지상교회는 전투적 교회, 늘 사탄과 싸워야 돼요. 낮 시간에도 말씀드렸듯이 예수님이 사십 일 금식기도하고 오시니까 누가 덤벼들었어요? 누가 가장 먼저 찾아왔어요? 악한 사탄 마귀가 찾아왔습니다. 돌을 보이면서 이 돌을 떡덩이 되게 해보라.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잖아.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뛰어내려봐라. 천하만국을 보이고 절해라. 시험은 어디든지 있습니다. 문제는 뭐냐? 시험에 빠지면 안 돼요. 시험을 이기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베드로전서 삼 장 십팔 절 다 함께 합독해 봅니다. 시작.
그리스도께서도 단번에 죄를 위하여 죽으사 의인으로서 불의한 자를 대신하셨으니 이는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려 하심이라. 육체로는 죽임을 당하시고 영으로는 살리심을 받으셨으니.
우리가 시험을 어떻게 이기느냐? 그리스도께서도, 예수님께서도, 예수님 바라보라 말입니다. 예수님께서도 단번에 죄를 위하여 죽으사 의인으로서 불의한 자를 대신하셨어. 우리 주님은 죄가 없으신 분이에요.
그런데 불의한 자, 죄인, 이 땅의 인간을 대신하셨으니 이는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시기 위해서. 여러분, 내가 가정에서 희생이 되고 교회에서 내가 희생이 되면 많은 사람이 하나님 앞으로 인도받는 축복의 문이 넓게 활짝 대로가 열릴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목사가 참 어려운 거예요. 어려워. 목사 한 사람이 죽으면 교회 대로가 열린다 생각하기 때문에 인내하는 거예요. 예수님 바라보기 때문에 인내하는 거예요. 예수님 안 바라보면요, 예수님이 눈에 안 보이면 똑같은 인간인데 다 죄인이잖아요. 이 땅에 다 죄인이잖아요. 여러분들이 보실 때 아이고 저 인간이 왜 저렇게 죄를 지어가지고 저렇게 사형을 받노, 저런 인간이 남아있을 필요가 있나, 이런 생각 들 때 있지요. 뉴스 보시면 어린 아이를 뭐, 뭐 어떻게 출산했는지 모르 출산해가 뭐 죽여가지고 막, 여러분 그 죄성이 그 죄성이 그 사람에게만 있는 줄 압니까? 내게도 똑같아요. 똑같다니까. 그러니까 이 예수님을 안 바라보니까 인내를 못하고 죽일 사람 살릴 사람 덤벼들고 싸움박질하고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우리 성도들은 예수님 바라보시기를 축복합니다. 십이 장 오늘 본문 이 절 삼 절 말씀 함께 믿음의 주여 시작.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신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너희가 피곤하여 낙심하지 않기 위하여 죄인들이 이같이 자기에게 거역한 일을 참으신 이를 생각하라.
예, 너희가 피곤하여 낙심하지 않기 위해서. 그 다음이 중요합니다. 죄인들이 이같이 자기에게 거역한 일을 참으신 그분이 누굽니까? 참으신 그 예수님을 바라보거라, 생각하거라. 우리 마음속에 그 예수님이 깊이 뿌리 내리고 좌정해 계시기를 축복합니다. 환난 중에도 주님의 십자가 고난 그리고 부활의 영광을 생각하라 이 말입니다. 신자가 당하는 고난이 때로는 죄와 허물로 인해 징계일 수도 있습니다. 채찍일 수도 있습니다. 왜? 잘 되라고, 바른 길 가라고.
이천이십일 년 한 해를 지나오시면서 우리가 바라보아야 할 예수님의 모습을 여러분 잘 바라보셨습니까? 이천이십이 년 새로운 날을 주실 때 부디 부탁합니다. 예수님 바라보시면서 달려가시기를 축복합니다. 한 해 동안에 여러분 코로나로 어떻게 우리가 상황이 변할는지 아무도 예측을 못해요. 이 년 전에 이 코로나가 왔을 때 잠시 끝나겠거니, 작년 이맘때 일 년 동안 그러면서 끝나겠거니 이러면서 작년에는 이때 정상 예배를 못 드렸어요. 아니, 정부를 그냥 탓하고 방역 탓했습니다. 그런데 세계가 지금 이 팬데믹, 코로나 팬데믹 때문에, 코로나 유행 때문에 꼼짝도 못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또 어떻게 전개될는지 아무도 몰라요. 물론 코로나 먹는 약이 나와서 이제는 안심일 것이다 예측하는 전문가들도 있긴 합니다만, 제가 믿기는 이 먹는 약이 나와서 코로나가 혹시 종식이 되고 이제 독감같이 그렇게 지나갈지 모르나 또 다른 무엇이 우리 앞에 기다리고 있는지는 아무도 몰라요. 이 코로나가 뭔지 여러분 아셨습니까? 이름이라도 들어보셨습니까? 듣지도 보, 보지도 못한 이상한 일들이 또 우리 앞에 언제 어떻게 나타날는지 아무도 몰라요. 그래서 여러분 코로나 바라보고 두려워하지 마시고 뭘 바라봐요? 예, 예수 바라보십시다. 예수님 바라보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의 구원의 사역은 십자가 죽으심으로 이루어졌습니다. 교회는 내가 살아있으면 교회 안 됩니다. 내가 말이 많으면 교회 안 돼요. 왜? 교회 주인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한 번만 양보하면 되는데 이게 안 돼요. 왜 그럴까요? 왜 안 될까요? 예수님이 없어. 예수님을 안 봐. 예수님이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뭘 이루셨어요? 구원을 완성하셨어요.
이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사 절 보겠습니다. 다 함께 시작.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그렇습니다. 진실로 말하는데 한 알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않으면 아무것도 되는 게 없어요. 그러나 그 한 알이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아직도 믿기 전에 옛사람, 아직도 믿기 전에 옛 생각, 아직도 믿기 전에 옛 생활, 더러운 생활, 여러분 가지고 계십니까? 버리셨습니까? 갈라디아 이 장 이십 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일러줍니다. 다 함께 시작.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이십니까? 예. 예수님을 따르는 길은, 믿음의 길이라는 길은 순탄한 길이 아닙니다. 누가복음 구 장 오십팔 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에 새도 집이 있으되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 하시고. 여러분, 예수 믿는 것, 신앙생활 하는 것 물론 영적으로 큰 복이죠. 그런데 예수님 머리 둘 곳이 없었듯이 신앙생활 하는 게 그리 쉬운 게 아닙니다. 만만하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내 하고 싶은 대로 하면서 신앙생활 한다? 거짓말입니다. 때로는 내 육체를 죽이고 하나님 앞에 나와 엎드려 눈물 흘리며 기도해야 되고. 제가 오늘 이 부 때인가 그런 말씀을 드렸는데 어느 주일날 며칠, 몇 주일 전입니다. 주일 예배 오후가 없으니까 조금 일찍 다 퇴근했잖아요. 성도들 다 돌아가시고 제가 늦은 시간에 다시 교회 왔습니다. 조용합니다. 불이 꺼졌습니다. 인기척도 없습니다. 이 자리에 앉아서 오늘 낮에 말씀드린 대로 바울의 삶 본받자. 바울의 삶은 눈물의 삶이었다. 바울의 삶을 배우자. 바울의 삶은 눈물의 삶이었다. 저 혼자 찬송 부르고 기도하고 눈물 흘리고 하나님의 교회잖아요. 바른 믿음으로 살아가는 길이 때로는 나눔으로 스스로는 가난해지고 힘들고 어렵고 부족한 생활도 감사할 수 있는 것. 그게 진짜 믿음입니다. 예수님이 친히 종의 모습으로 섬김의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이 섬김의 모습으로 친히 본을 보여주셨어요. 성경 보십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십사 절과 십오 절 시작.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 주는 것이 옳으니라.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요사이 교회마다 혹 세족식을 합니다. 성찬식 때 세족식까지 합니다. 이런 경우가 있어요. 형식인지 진짜 발을 씻기는 건지는 모르지만 섬기는 것이 그리 쉬운 일이 아닙니다. 따라하십시다. 교회는 섬김의 공동체다. 믿습니까? 섬김을 받으려고 하면 문제가 생겨요. 따라하십시다. 교회를 섬기고 세상을 섬기자. 그 예수님의 제자예요. 사람을 섬기는 것이 예수님을 섬기는 것일 수 있습니다. 스스로 섬김으로 하나님의 종으로 오신 예수님을 본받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의 실수, 제자들의 허물 다 받아주시고 받으시고 그들을 사도로 삼으셨어요. 예수님은 허물과 죄를 다 받으시고 그들을 사도로 삼으시다니까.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팔 절 시작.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네가 젊어서는 스스로 띠뛰고 원하는 곳으로 다녔거니와 늙어서는 네 팔을 벌리리니 남이 네게 띠 띄우고 원하지 아니하는 곳으로 데려가리라.
예. 믿음이 온전치 못하여 허물과 실수가 많고 인간의 눈으로는 소망이 없어 보이는 자라도 믿음의 소망으로 바라보며 기도하고 세워나갈 때 거기에 하나님이 역사합니다. 새 일이 전개됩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예수님은 허물 많은 베드로, 우리가 복음성도 부르잖아요. 허물 많은 베드로를 꾸짖지 않으시고 용서하시고 사도로 삼으셨습니다. 부활의 주님을 뵙고도 갈릴리 바다에서 옛생활로 돌아가는 그물질하는 제자, 먹고 살기에 급급해서 예수님이 돌아가시고 나니까 아이고 기다렸다는 듯이 그물질하러 간 제자들, 부활하신 예수님이 그들을 가장 먼저 찾아가셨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 우리 성도 여러분, 이 그물질하러 예수님 장사 지내고 내 먹고 살고 입에 풀칠하겠다고 바닷가로 갔던 이 제자와 같은 우리 모습, 부활하신 주님 찾아오셔서 만나주시는 은혜가 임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정말 저는 우리 교회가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이 년, 이십일 년도에 참 지치고 힘든 그 모든 것을 송구영신하고 마음과 뜻이 하나 되어 이 말씀대로 예수님만 바라보고 예수님 바라보고 달려가는 한 해가 되기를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어지럽고 혼란한 세상 중에 오늘 또 말씀을 받았습니다. 받은 말씀을 깊이 가슴에 새기고 아버지의 뜻에 아멘하고 순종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